사도행전 5장 29절부터 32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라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느니라. 자, 이렇게 이 앞에 28절까지 그들이 이제 사도들 앞에 세워놓고 그들이 왜 그 이름을 해가지고 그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하느냐 하고 신문할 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첫 마디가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치를 보겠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사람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요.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환경, 조건, 형편 그거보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그것이 우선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와 사도 그 아주 산헤드린 공회안 같은 멋있는 옷 입고 그냥 번쩍번쩍 거만스럽고 그냥 그 분위기로 그냥 막 눌리려 하는 이런 가운데 있음에도 베드로와 사도들은 담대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들 한번 잡혀가지고 조사를 한번 받아보면 완전히 그런 분위기로 이끌어나갑니다. 기세등등한 그들 가운데 죄인으로 잡혀가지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기죽어 있게 만들어요. 지금 베드로와 사도도 이거 지금 죄인으로 잡혀온 거예요. 그런데도 자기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래요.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다. 사람들 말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첫째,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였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였지만은 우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그를 죽음 가운데서 부활시켰다, 살리셨다는 거예요.
이거 증거죠. 사도행전 1장에서 사도를 뽑을 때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를 사도로 뽑았고요. 2장에서도 그 3,000명이 회개할 때도 베드로가 뭐를 얘기했냐면 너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고 우리는 그의 증인이다 그랬어요. 3장에서도 그랬어요. 그리고 지난 4장에도 그랬어요. 지금 5장에서도 딴 얘기 안 해요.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일의 증인이라. 지금 매장마다 좀 결국은 이 사도들이 그냥 무시무시하고 위영 있는 그 높은 종교 지도자 앞에 있으면서도 줄기차게 외친 한 가지는 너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죽음 가운데 그를 부활시켰고 우리는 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얘기해요. 너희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지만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고 우리는 그 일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높여 우리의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다. 성령도 이거를 그 예수를 증거한다는 거죠. 이렇게 사도들이 그냥 무시무시한 이 공회원들 앞에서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당대히 담대히 이렇게 전하는 모습을 보세요. 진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이세요. 그럼 예수님의 무엇이 우리의 복음입니까? 예수님이 5,000명 먹인 거, 아니 예수님이 좋은 일 한 거, 이거를 복음이라 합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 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지만 하나님이 그를 부활시켰고 그 부활의 예수, 죽었지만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 복음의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니 사도들은 1장, 2장, 3장, 4장, 5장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부활시켰고 우리는 그의 증인이다. 부활의 증인이다. 라고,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불쌍하게 죽으셨다. 그거를 자꾸만 강조하는데, 십자가에 불쌍하게 죽은 사람들은 몇십만 명이 넘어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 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부활한 것이 복음의 핵심인 거예요. 보세요. 사도행전 1장부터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부활을 증거하는 자를 사도로 뽑고 계속해서 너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부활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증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사도들은 지금 산헤드린 공회원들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을 순종하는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33절부터 39절까지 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저희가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교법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 것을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자랑하매 사람이 약 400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쫓던 사람이 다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쫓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쫓던 사람이 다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에게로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라. 자, 이거는 지금 이 본문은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그 변론이에요. 이 사람 어떤 사람이냐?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는 바리새인이요. 그는 교법사요. 또 백성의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제자들이, 사도들이 이게 변론하는 것을 보고 이 가말리엘이 이제 제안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른 공회원들은요, 지금 이 사도들이 그 말을 듣고 이 이름 무례, 이놈 당장 능지처참을 시켜야 되겠다. 노하여 사도들을 다 죽여 없애자. 이렇게 하는 게 대세였어요. 그런데 가말리엘은 지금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바리새인이지, 또 율법학자, 교법사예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제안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이 사도들을 잠깐 바깥에 보내라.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얘기 없는 상태에서 의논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너희들 조심해야 된다. 이거 말을 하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예를 두 가지 예를 들어요. 첫 번째는 드다라는 사람에 대해서요. 이 사람이 드다라는 사람이 나서 가지고 사람들을 한 400명이 그를 추종했다는 거예요. 그를 따라다녔는데 그가 죽게 되니까, 그가 죽으니까 그 따라다니는 400명이 다 흩어지고 없어졌다는 거죠. 갈릴리에서 나온 유다라는 사람이 예를 드는 거예요. 그 후에 드다 사건 이후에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호적할 때 이 사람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가 사람 백성들을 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쫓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망하니까 갈릴리 유다를 쫓던 사람들도 다 흩어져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나지 않은 사람들은 그대 많은 사람이 따르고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은 그가 죽으니까 다 흩어지고 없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이 사도들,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그냥 내버려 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들이 사람, 하나님께서 났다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되고, 만약 이게 이들이 그냥 드다와 갈릴리 유다처럼 그냥 사람을 쫓는 자다가 그 사람이 죽으니까 다 흩어지는 것처럼 그게 흩어지면 그렇게 될 텐데 왜 네가 무고한 피를 흘리냐. 만약에 네가 이게 하나님께로 나는데 니네들이 이 사람들을 해치거나 그러면 네가 하나님께 대적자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굉장히 지혜롭죠. 그러니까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 실제로 누구의 스승이냐면 사울, 사도 바울 있잖아요. 바울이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였을 때 그의 스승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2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나는 여기서 사울이에요. 바울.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하는 자라 라고 사도행전 22장에서 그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서 조사받을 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나는 바리새인이고 가말리엘 이 교법사, 이 율법학자의 문하생이고 그래서 그렇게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은 사람이다. 이게 이 사도 바울도 이 가말리엘의 이 문하생이었어요. 제자죠. 자, 이걸 보면은 이 가말리엘이 세상 지혜가 있는 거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생각할 때, 아, 이거 사람께 나왔으면 이거 우리가 필요 안 봐도 이거 흩어질 것이고, 만약에 이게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온 거라면 우리가 그들을 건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렇게 가말리엘의 이 변호를 이렇게 제대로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럼 가말리엘은 이 사람은 정말 구원받을 사람인가? 구원받은 사람인가 아닌가? 이 사람은 어떤 사람 같습니까? 이 사람 믿는 사람입니까? 안 믿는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크게 보면 하나님의 지혜도 있고 잘 가르치고 똑똑하고 지혜롭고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걸 보면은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안 믿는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이게 올바른 지혜로운 판단을 했지만은 그냥 머리로서 이 사람들 이렇게 나로 한 거 보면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께 나왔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갖지만은 정작 자기는 그 예수를 믿지 않잖아요. 몰라요. 나중에 또 믿었을지는 몰라요. 사도 바울처럼. 근데 현재 여기까지는 이걸 봐가지고는 정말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것과 자기 그동안의 것 지혜와 하나님을 섬기는 지혜 이런 것들은 좋지만은 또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 그렇지만은 진짜 믿는 사람이라는 것은 그냥 머리로서만 아는 지식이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정말 내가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보이질 않아요. 그러잖아요. 귀신도 예수를 알고 벌벌 떤다고 그랬어요. 귀신도 알아요. 그렇다고 귀신이 구원받습니까? 아니잖아요. 지식으로 아는 건 소용이 없어요.
영접해야 돼요. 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영접해야, 믿어야, 믿는 것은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도, 우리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그냥 지식적으로 아, 예수님, 아, 그건 좋은 선생이야. 예수님 좋은 분이지. 그러고 자기는 예수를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고 입으로 시인하지 않고 제 생활에 적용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건 참으로 믿는 게 아니죠. 우리는 지금 저도 5대째 예수 믿는 집안에 태어나고 지금까지 있지만은 옛날에 그냥 교회만 다녔어요. 믿지 않았어요. 그냥 교회 다니는 거면 그건 뭐 그런 거면 천국 가는지 그건 믿는 건지 뭐 그런 식으로 살았지, 구체적으로 내가 내 마음에 믿고 내 마음을 입으로 시인하고 내 마음에 믿고 내가 그렇게 따르기로, 주님의 말씀대로 따르기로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이 사람은 지혜롭고 잘 아는 사람이긴 한데 그럼에도 이 사람이 좋은 일을 하긴 했어요. 사도들이 잘못하면 죽을 뻔했는데 이 사람의 얘기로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 그렇다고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가? 그거는 퀘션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이 구원받느냐? 영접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 예수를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고 그런 자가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냥 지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런 자가 되지 않고 정말 나의 삶을 예수님 나의 구주로 내 모든 죄를 회개하고 내 생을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는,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고 그를 믿고 우리 생을 맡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